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친절아, 진열입니다.
다시 돌아온 랜덤 챌린지!
랜덤 챌린지.
이번에는 괄도 네넴띤에 도전합니다.
요즘 아주 SNS에서 핫한 그 제품.
괄도 네넴띤. 이게 일반 비빔면보다 5배 매운맛으로 유명한데,
팔도 비빔면 자체가 그렇게 맵진 않은데 5배 매우면 얼마 매울지 되게 궁금하네요.
여기 맵다는 분도 계시고 생각보다 덜 맵다는 분도 계셔가지고 더 맵게 혹은 덜 맵게 한번 랜덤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1라운드입니다. 네, 이 친구는요, 첩!
어이!
와,
야, 베이컨!
야, 요게 삼겹살과 비빔면이 잘 맞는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요 베이컨 면 이렇게 싹 말아서 먹으면은 끝내주거든요.
참 최고다 진짜.
이것도 지방이 매운맛을 또 확 잡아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죠. 아, 베이컨에 대항할 이 친구는요, 오!
과연? 차이! 청양고추입니다.
가뜩이나 5배 매운 비빔면에다가 요거까지 토핑으로 싹 들어가면은
아하, 일단 기본 한 10배 매워지거든요.
베이컨과 고추 너무나도 리스크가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 좀 갭이 크네요. 예.
아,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한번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오케이.
이 진렬이의 패턴이 있습니다. 진렬이는 좋은 걸 항상 자기 앞에다가 둔 패턴이 있어요. 오늘도 명확하게 언제나 본인만 아는 이기적인 녀석, 저는 이쪽입니다. 자, 저는 이거고요. 자, 베이컨이랑 같이 먹으면 괄도 네넴띤 발이 팔도 비비면 되는 거거든요.
포장부터 망했네?
와, 오늘 진렬이 울겠네. 제 2라운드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음식이 매운맛을 잡아줄지. 아, 매운맛의 영원한 친구, 삶은 계란입니다.
어이. 야, 사흘게.
아, 요 삶은 계란의 노른자가 또 매운맛을 또 와라찬찬 잡아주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야, 요거 놓치고 싶지 않죠.
아, 나도 안 놓칠 거예요.
이 친구를 놓치면 만나게 될 요 친구는요?
하! 아! 아마 이제 노련한 뿌독이 여러분들은 뭔지 알 겁니다.
아, 와, 이거 안 돼.
<laughs> 캡사이신. 이건 진짜 안 돼요. 차라리 청양고추가 나아요, 이거보다는.
요거 들어가면은 28살의 위장은 견디지 못합니다.
<laughs> 1년 1년이 무겁거든요, 이제 슬슬.
진렬이는 제가 꽉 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케이. 결정했습니다. 저도 한번 그렇게 감히 예측해봅니다. 사실 파뿌리는 서로가 이기적이기 때문에 좋은 거? 저만 좋은 거 제 앞에 둔 법이 있습니까? 강호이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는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강호이 너도 나와 같은 족속이야. 알아? 넌 나랑 동족.
와! 니가 감히.
아니 왜냐면 진렬이는 항상 본인 앞에 있는 걸 뽑는다는 얘기가 많더라고. 그래서 나는 얘 또 청양고추 매우니까 난 계란 줄라 했지.
와, 아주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제 3라운드입니다. 아, 이미 거의 뭐 판세는 기울어졌는데 노랑머리의 저주를 완전히 풀어줄 이 친구는요? 촉!
오! 야, 이거 진짜 지금 저한테 필요한 것입니다, 이거는.
야, 매운맛을 단번에 잡아주는 쿨피스.
야,
자, 그렇다면 진렬이가 먹을 마지막 요 친구는요?
금발머리의 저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
끝까지 널 붙잡을 테야!
어이 뭐야?
야, 이씨.
야, 요거 신라면 국물.
와.
야, 이거 매운 거에다가 뜨거운 국물을 먹으면은 입에서 난리 나거든요?
와, 잠시만요. 이거 멈춰주세요. 이건 폭력입니다.
아, 요거 관건은 진렬이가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요거 괜찮거든요.
저는 일단은 사실상 약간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laughs>
마지막에 만큼 스스로 한번 개척해보는 걸로.
아, 오케이.
네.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복잡한 계산 없이 딱 제 감을 믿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쪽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있을 거야. 그런 마음가짐으로 늘 좋은 거 하나 뽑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그렇죠. 좋은 거 하나 나왔잖아요.
다 제 계산대로. 예, 저 한 쿨피스 딱 이렇게 주려고, 자, 니꺼 이렇게 주려고 했습니다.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넌센스.
이야, 요 계란이 있는 딱 여기 위에 딱
와. 오. 오우.
오, 기존 비빔면보다 좀 꾸덕꾸덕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이야, 오,
아. 고추 봐라. 왜 이리 많노?
오, 원래 기존 팔도 비빔면이 좀 약간 물처럼 약간 묽은데,
내 말이. 오, 좀 무서운데요? 고추 향이 너무 세.
<laughs> 자, 저는 뭐 이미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일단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그냥 한 입.
와,
아, 맵네.
맵나?
야, 이거 사람들이 뭐 안 맵다 이런 얘기 했는데 핵불닭 볶음면이나 신길동 매운 짬뽕 같은 거랑 비교했을 때 그런 거지 충분히 매워요. 불닭볶음면 정도는 충분히 매운 것 같아요.
아우, 그 정도입니까? 오, 맵다.
맵다.
<laughs>
아, 이게 사람들이 하도 안 맵다 안 맵다 그래가지고 좀 방심을 좀 했는데,
아, 매우 충분히 맵습니다, 이 정도면. 야, 원래 진짜 매운 거 진짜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아, 요거 힘들어요.
아, 발이 계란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고추 먹어야 되거든요?
오, 잡아준다.
아, 저는 이제 바로 여기다가 청양고추 발라가지고.
이야.
선생님, 곧잔등에 땀이.
와, 이거 아, 원래 청양고추라는 게 이게 확 오는 게 아니라 서서히 오거든요.
야, 쿨피스 벌써?
아, 잠시만, 지금 미치겠어요. 아씨.
벌써?
<laughs> 아, 이거 못 봤어요.
벌써?
못 봤다, 이머전시.
와. 이쯤에서 저는 네, 베이컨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야.
아, 큰일 났다. 나 지금 어떡하냐. 지금 여기서 캡사이신을 부으라고요?
자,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선생님.
여기서 딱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요거 충분해요. 요거 캡사이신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한 입 먹은 비빔면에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세상에. 아, 매워. 향. 와, 저건 뭐야? 저건 비빔면이야. 뭐 파스타야.
아, 베이컨 비빔면.
와. 어우. 아, 진짜 개 맛있겠다, 진짜. 이것도 맛있긴 한데 너무 매워요.
<laughs> 선생님 땀을. <laughs>
아, 더워. 아.
전 이쯤에서 라면 국물 먹겠습니다.
아. 저거 냄새도 못 맡겠다.
와, 뜨거운 거 들어가니까 입이 뜨거워. 와.
아, 내 입을 식혀줄 수 있는 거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아, 이제 100ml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아우, 감질나. 아우, 원샷 하고 싶은데.
와.
아껴야 돼. 아, 갈 길이 멀거든요.
지금 저는 거의 뭐 지금 이열치열 수준이거든요.
인행치열이겠지.
<laughs> 아, 약간 라면 국물이 들어갔더니 뭔가 좀 전이가 불타올라요.
제가 저 캡사이신 한 바퀴 두르고 먹으니까 전이고 뭐고 빨리 집에 도망가고 싶어요.
여기가 당신 집이잖아요.
아, 지금 기차 타고 부산 갈 뻔했어요.
<laughs> 자, 베이컨으로 이렇게 감싸서.
와, 일단 니도 땀 많이 났네. 아, 계란.
아, 난 국물이 세네.
와, 저게 뜨거워서 그래.
나 지금 땀 많이 흘려요?
아, 지금 이쪽에 옆에 보시면은 아, 이 사우나예요 지금.
아, 나 땀 많이 흘리나 보네. 당신은 눈물을 많이 흘리는데.
아, 잘 안 우는데. 아, 태어나서 3번 이상 울지 않기로 다짐했어요. 아, 힘드네. 이거 몇 입 안 남았기 때문에 한 입 좀 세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청양고추 안 드셔보신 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 세요. 와.
선생님, 한 젓가락에 청양고추 3개씩 해서 육고챙이 딱 꽂으면은 제가 베이컨 한 장 드리겠습니다.
<laughs> 말이 되는 육꼬챙이라지 말도 안 돼. 안 먹어보니까 이러는.
아, 오케이. 그러면 둘둘 4꼬챙이.
어떡하지?
사꼬챙이에 요거 베이컨 한 장 풀로 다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면을 거의 다 먹어갖고 지금 뭐 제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아니면 제 면 조금 요거 덜 매운 면.
아, 저거 좀, 아, 그럴까? 아, 근데 베이컨 맛도 좀 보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 한번.
그러니까
좋아요. 사꼬챙이 한번 하겠습니다.
사꼬챙이.
4달러.
똑똑히 보십시오. 전 이것을 끝으로 오늘 뭐 촬영이고 뭐고 저 병원 갈 겁니다.
자, 여기 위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갑니다. 아, 고추 베이컨 바사삭 네넴띤. 아, 우와, 우와, 와, 아, 맛있다.
이야. 베이컨 있으니까 확실히 좀 괜찮죠?
이거 맛있는데 맛있고 나발이고.
아, 설마 원샷을. <laughs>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laughs> 아니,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아, 원샷. 아, 근데 내가 사실은 말을 하지 않았던 게 있어요.
뭔데요?
와, 이게 라면 국물이 소고기 기름 국물이잖아요. 먹으니까 좀 씻겨 나가.
아, 저 콜라 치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당신 흘린 땀이 지금 더 지금 매워서 땀 흘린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 진짜 그 기름 국물이 약간 씻겨 나가. 지금 쿨피스도 없는데.
아, 지금.
날 믿어봐. 아, 근데 진짜 이게 기름기 때문에 씻겨가요.
아이씨.